수습니다네 그럼 오늘 아라 t v 에 멜로디 꽉 잡아 휘파라바라바라바 바라바 헌다! <laughs> 안녕하세요 저는 드리피하면 예다, 황윤성입니다 오! 찾다 저희 노래가 아이튠즈 10개 국가 및 지역 톱 앨범 차트에서 10위권 안에도 들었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<laughs> 자, 열심히 하겠습니다 여러이테지 짧게라도 라이브로 보여드리면 어떨까요? 메버 나와! 메버 아, 나와! 나와! 아, 누구야! 멤가 아, 나왔다! 누구야? 누구야? 아, 누구야? 누구야! 네 짧게, 정말 짧으니까 잘 들어주세요. 하나 둘셋꽉 잡아 우리 미친 속도로 빛바랜 시간 속으로 다 w e r e you we're not with you b a b y 오, 감사합니다. 오 감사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잠깐만 우리 춤은 누가 보여줘서 그러면? 아, 지금 자, 노래는 했는데 지금 기다리고 있지? 기다려. <laughs> 아, 풀고 있죠. 어쩐지 되게 하고 들어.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느려? 하네. 아니, 왜 이렇게 느려? 오케이, 오케이. 아주 아주 천천히 볼. 멜로디부터 해 줄게. 우리가 천천히. 네. 멜로디 꽉 잡아. 잡아 우린 미친 속도로 빛바랜 시간 속으로 타. We'll hook. So, now with you. <laughs> 아, 역시 역시, 역시, 메인, 역시 댄서. 메인 댄서. 감사합니다 아, 몸의 흐름이 다르잖아. <laughs> 과자, 과자. 렐리 아 렐리 젤리 사탕, 젤리 사탕, 젤리 사탕. 사탕. 사탕으로 하겠습니다. 아니야, 야 처음부터 세이 갈래? 아니 아니 야니 치킨, 아, 아니 야 아니 야 젤리... 아니. 야 치킨 고. 고? 핫도그 아니, 핫도그 아니, 핫도그 아니, 핫도그. 마카롱 가자 마카롱. 치킨 고. 여러분. 아니야 마카롱도 좋은 건. 저희. 오케이 그럼 젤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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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젤리 하겠습니다. 젤리, 젤리, 무난하게. 오케이 오케이. 오케이 레고. 그룹 양인들이 피낸 뜻은 짜잔. 쿨하고 멋있다 쿨하고 멋있고. 신조. 마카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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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카롱? 마카롱으로 하겠습니다 야, 핫도그 걸자 좀 세게 가자 마카롱 핫도그 마카롱 마카롱 아니야 핫도그는 치킨이랑 같이 먹어야 돼 마카롱 가겠습니다 마카롱, 마카롱 갈게요 드립핀에서 생활 애교가 가장 많은 멤버는? 민협이애들아진 진지하게 하는 말이거든? 좀 세게 가자 세게 가자 치킨 가자. 먹겠습니다 치킨 가자 치킨 오케이. 하겠습니다 야. 저... 아 고라비 아, 핫도그, 아, 핫도그 하겠습니다. 아, 핫도그 할게요. 어렵다고 하신다. 핫도그도 맛있네. 과자 걸면 안 돼? 핫도그 네. 아니 핫도그 해야 돼. 내가 할때 네. 이번 타이틀 곡 노스텔지아에서 나는 몇번 나올까? 아, 멤버... 아 그러면 잠깐만 아까 생각한 전략 그대로 할까? 오케이 오케이 <laughs> 오케이 오케이 잘 먹겠습니다. 동이나 전략 아니지? 동이나 전략 아니지? 전략 알지? 전략 알지? 몰라. 몰라. 아야. 동이나 먹고 싶어. 장인장님 아! <laughs> <정리, 정리, 정리! 웃음> 맞아? 오늘 <laughs> 어네 정말 정말 착하시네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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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먹겠습니다. 오 <laughs> 마무. 야 장난이다. 장난이다. 맥스 뭐 먹고 싶어? <laughs> 여러분 흥분하지 저, 마세요. 맥스. 콜라. 내가 제일 흥분했지 저는 기본. 이거 먹겠습니다. 할까? 오케이. <laughs> 4 9니가 이거 보지 않아, 시은 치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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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 치, 나, 치, 나,

<laughs> 저희의 소원은 저희 모두를 위한 겁니다. 네, 아라티비가 이번뿐만 아니라 다음에도 재출연. 다음에도 재출연. 오! 오, 오 재출연, 재출연, 재출연. 재출연, 재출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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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아라티비는 아이돌의 삶입니다.